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짜푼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 했었던 게임 기억나시나요? 혹시 이 게임을 아시나요? 어몽어스에 접속하려고 했는데 접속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카트라이더를, 맞다 여러분들, 제가 혜택들을 받아서 지금이 4월 3일이었나? 네. 4월쯤이었죠? 4월 3일인가 그렇던데 오늘이 4월 3일이 맞다면 토요일날 녹화 기준으로 그러면 4월 5일쯤에 제가 티라노를 얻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황금마차를 만우절 이벤트를 받았는데 뭐 좋지가 않아가지고 배틀그라운드도 하고 싶은데 너무 못해요, 배그를. 초고수분이 필요합니다, 한 명. 제 실력 보셨잖아요. 브롤스타즈요? 브롤스타즈를 브롤킹킹님 계정으로 좀 해야 돼요. 그 브롤킹킹이 저희 엄마거든요. 그 계정으로 좀 제가 스타파워까지 찍어놔가지고 그걸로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없네요, 계정이. 그래가지고 뭐 브롤도 맛도 안 나가지고 오랜만에 요거나 찍어보겠다 해서 찍어봤는데 확실히 제가 엄청 접속을 안 했더니 이 시절을 아시나요? 그랬어. 5072점 전설리그 갔을 때 당시 슈퍼에고도 여러분들 곧 있으면 14올 나올 것 같습니다. 유튜브 녹화 중. 유튜브라고 쓰려고 했는데 유튜브하고 쉼표 한 다음에 뭐야, 로얄 챔피언이었나? 나왔네? 아, 진짜 오랜만에 한번 라벌 써보도록 할게요. 사실 돌아와서 페보를 썼거든요, 제가. 라벌 자신이 없어가지고. 오, 오버올 상대로 연습을 일단 해봅시다. 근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아이스 골렘 챙겨오는 거 맞았어?
어, 잠깐만. 왜 다음, 더 좋은 상태네. 네, 이 친구는 오버올까지는 아닌데 11월이죠? 공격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이거 트랩 체크해야 되지 않니? 부숴, 부숴, 부숴라! 부숴야지, 멍청아! 그 다음에 이거 놓고, 해골돌격병으로 벽을 뚫고, 아, 맞다. 아이스 골렘을 먼저 넣어야 됐었지. 이러면은, 우와. 35레벨짜리가 까불면은 안 되지. 자, 저기 안까지 파고들자. 자, 파고들자. 야. 그 다음에 바보리안 킹 스킬을 써줍시다. 폭탄까지 제거가 될 것이고. 라벌은 시간대가 아주 눅눅하거든요? 그니까 바람방출기까지 부시면은 너의 임무는 완성. 아, 복숭아 열매를 털어야지, 임마. 그럼 시작을 해봅시다. 그러고 보니까 내가 미니언을 안 챙겨왔네. 하... 미니언을 안 챙겨왔어. 맞다, 마법사 타워를 좀 제거 좀 해야 됐었는데. 야, 그러고 보니까 나 워든도 지상이네? 아, 그냥 시즈 머신 쓰지 말아야지. 야, 스킬 써야 돼, 스킬 써야 돼. 저런 망할 벌룬들 같은. 아, 뭐, 야, 마법도 안 썼어, 나. 지금 이게 실력입니까? 아니면은 똥입니까, 완전. 이거 나 신성은 또 왜 이렇게 써? 그리고 세리머니 실력은 죽지 않았네, 세리머니.
이거 잘못했다가 시즈머신을 정리용으로 쓸 수... 아, 이거 시청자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그냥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벌룬 빼. 벌룬 한 개 빼고, 두 개 빼고, 미니언 5개만 안 될 것 같은데. 얼음골렘 빼. 미니언, 10마리 해야죠. 망했다. 그 다음에 마법사도 빼. 그리고 이거 두 개. 두 개, 두 개? 또 많다? 하나 빼. 이거. 이렇게 하면은, 아, 대포들아. 밀고 나가자. 너희들은 왜 이 꼴이 됐니? 오, 잠깐만. 오, 안 돼. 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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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 렉이 걸렸다. 다 쓸어버리란 말이야. 자이언트 대포를 없애야지. 야야야. 왜 구글이 뜨노? 아이. 아, 여러분들. 구글 사람 이름이고요. 예, 방금 거는 구땡이거든요. 예. 광고 아니에요. 쓸어버리기는 실패했네. 결과는? <laughs> 아유, 내가 이겼다. 자, 현대인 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내 이놈 11월. 네가 나한테 이길 수 있다 생각하느냐? 나와 장을 겨뤄보자. 그 다음에 어떻게 했더라? 나도 잘 모르겠어. 나도 잘 모르겠어. 킹 넣고, 그 다음에, 자이언트를 먼저 넣을까? 퀸을 먼저 넣을까? 네, 자이언트 먼저 넣고요. 저거 못 두는 거 아니겠지? 뚫었고, 그 다음에, 아주 그냥 자이언트가 안쪽으로 파고들었는데, 맞는 거는 아주 그냥 곰탱이처럼 많이 맞네요.
저 대포 친구가 은근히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저 친구를 없애야 되는 게 관건인데, 아처퀸이 안으로 파고 들어가주면은 재단 파괴하고 대공포 때릴 때 바로 궁을 써버려가지고, 아니 궁이래. 써버려가지고 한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이쪽으로 들어가자. 방향 맞추기. 탁탁탁탁. 오, 공중으로 바꿔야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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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어우, 아주 그냥 컨트롤이 아주 죽어있네. 분노, 신속. 아이고, 얼음. 신속하게 처리했다. 한 번 더. 얼음. 누가 얼음을 이따구로 쓰냐고요? 제 마음이에요. 저는 권위적인 사람. 자, 마무리는 네가 해. 그 다음에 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 그 다음에 타. 신속하게. 우리는 신속하게 출발한다. 일단 이건 신속하자. 해골아, 로얄 챔피언 건들지 마라. 피 깎인다. 제군들 신속해야 된다. 후아! 호호. 다음 공격 보시죠. 화려한 공격. 화려한 승리. 너를 밥해 먹으면 참 맛있을 것 같구만. 클랜 선병력은 없군. 그러면은 어떻게 들어갈까? 일단은 아처퀸은 레벨이 낮으니까 뭐 신경 안 쓰고 그냥 들어가자, 들어가자. 초반에 뭐 영웅 투입하는 게 뭐 될 수 있습니까? 자이언트 넣고 월 브레이크 넣고 아처퀸, 바바리안 킹 넣고 그럼 끝나는 거지. 안 그래요? 이제 막 투석기를 쥐는 친구인가? 아니면 작업장이야? 뭐야?
아, 저 마법사 타워를 파괴해야 되는데. 탕, 탕. 가자. 아처 타워 파괴. 그렇지. 아처퀸은 신경 따윈 안 써도 돼. 저 아처퀸은 어떻게 죽이는지 알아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화려한 아처퀸 살인 기술을 할 테니. 자! 신속, 신속. 자, 그 다음에 정조준에서 발사한 다음에, 오, 야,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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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여기서 탕 떨어뜨리면은 아처퀸 사망. 여기서 탕. 헬베 무적은 사기입니다. 병력이 몰살되었다. 하지만 걱정 마라. 우리에게는 형님이 있으니. 가자! 탕! 단순하게 생각하십시오. 단순하게 생각하면 실력이 늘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내일 혹은 다음번에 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는데 이것이 만우절 장난이 아니길 바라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 똥.